실리콘 주걱을 찾고 계신다면 바겐슈타이거 에델 플래티넘 실리콘 스패츌라는 최고의 선택이 될 거예요. 이 제품은 고급스러운 소재와 뛰어난 내구성으로 일반 저가형 제품과 확연히 차별화됩니다.
Artlist.io.
열에 강하고 변형되지 않으며 냄새가 배지 않아 위생적이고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탄력있고 유연한 디자인 덕분에 볶음이나 반죽 섞기, 베이킹까지 다용도로 활용 가능하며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주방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손잡이의 안정감과 일체형 설계로 세척도 간편하며 오랜 사용에도 손의 피로감이 적어 만족도가 높아요. 가격이 다소 높게 느껴질 수 있지만 뛰어난 내구성과 위생성을 고려하면 충분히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정말 강력 추천드리고 싶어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